음.
나와. 음.
야밀리 여러분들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권회훈입니다.
반갑습니다. 공대생입니다.
정화 작비입니다.
오늘 먹어볼 음식은요, 일단 보이는 것만큼 이렇게 딱 자메이카 통다리하고 이 엽닭을 또 시켜놨습니다. 치즈 추가, 우동사리 추가해가지고.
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침부터 문 두드리고 찾아와가지고 이걸 싸들고 들고 옵니까 형님이?
<laughs> 일단 두 명 다 안 씻었어.
저희 언제 먹죠?
아니, 좀 더 촬영해야 되지 않아요?
못 먹어요. 저희 오늘 먹방 촬영, 먹방 촬영 있을 때만 와요 형은 항상.
<laughs> 좀 이따 먹방 촬영 있거든요, 이렇게 또.
안 돼요.
먹고 또 먹고 먹어요.
이 형이 은근히 먹는 거 좋아하는데 배 입이 짧아가지고 많이 못 먹어요.
아, 그래요?
네.
하나만 먹을게요.
안 돼요.
아, 좀 더 배부르다 하면 어떡해요?
그럼, 그럼 먹을게요.
안 돼. 안 돼요.
<laughs> 그렇다면 한번 먹으러 가보실까요?
가봅시다.
네, 가봅시다.
아, 아 먹으면 안 된다면서요?
네.
아, 전 먹어도 돼요.
아, 아, 레, let's, let's get it.
저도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먹자 그냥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래.
Wow. 와.
이렇게 이렇게 앉아.
야미. 와. 우동살이요.
아니, 국물 깼어.
같이 먹어.
Remakers 롱다리 치킨스 투요기움스 스모크 펩스.
언제 먹죠?
아, 오늘도 먹방 촬영 했어도 저 이거 못 먹는다고요.
진짜, 아, 이쪽은요?
저는 먹을 수 있어요.
형도 나랑 같이 먹방 해야 되잖아.
아, 나도 또 먹으면 되지.
안 돼.
여기 있습니다.
안 먹는다니까요.
<laughs> 근데 왜 잡아요?
감사합니다. 아니, 왜? 아, 근데 어차피 손으로 먹어도 돼요.
일단 엽떡부터 야미요. 와, 어. 음. 와, 김말이, 김말이. 여기 푹 찍어가지고.
자메이카를 그렇게 찍어 먹어요?
<laughs> 아, 피디님이요.
님 한 입 줄게.
<laughs>
우와.
와, 한 입에.
음.
어, 해볼게요.
우와.
마키사키야키.
음.
와, 와.
우와.
<laughs>
하나 더 먹어도 돼요?
안 돼요.
네?
안 돼요.
안 된다고요?
음.
와, 와,
음.
와, 해보실게요. 와, 이 분 만에 닭다리 한 개 남았어요.
야바스기.
음,
음, 음식 야동이야.
음, 음, 어, 음. 이제 더 안 드셔도 될라, 되나 보네요.
저요? 아니요, 먹어도 돼요. 먹어도 돼요?
응, 먹어요, 먹어요.
아, 진짜요? 아, 감사합니다.
음, 음.
만두스키.
와, 음. 엽떡 만두는 좀 맛이 없을 건데. <laughs>
맛없다는 외기어다.
음, 음, 음.
아, 맛있어.
<laughs>
자메이카 더 시키면 안 돼요?
안 돼요.
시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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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켜.
어, 나 근데 우동 처음 먹어봐요.
우동 처음 먹어본다고?
네, 아니 엽떡 우동.
아, 진짜, 진짜 이게 역대급.
감동적이야.
먹어봤어요, 혹시?
일단
먹어봤어요.
<laughs> 오케이.
주먹밥을 한 사발에 하고 여기에 소세지에다가 어묵에다가
음. 어, 소세지 있었네. 와, 진짜 중국 당면보다 더 맛있을 건데.
음.
<laughs>
나와.
음. 아니 마무리 마무리.
아, 티오게요.
음.
나와.
음. 아니 아니 아니. 떡을 안 먹었잖아. 떡볶이를. 음.
나와.
아니 아니 아니. 계란을 안 먹었잖아. 음. 음. 음, 음, 음. 음, 음, 음. 잠시만. 국물에 팍 담가가지고.
와.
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거든.
알았어, 이제 나와.
음. 음.
아, 무더워.
<laughs>
어, 나 소세지. 어, 소세지.
소시지 다, 소시지 다 먹었어, 아까.
이런 씨.
아, 노른자.
맛이 어떻습니까? 아.
쌀 것 같아요.
야야, 이거 형님 채널이야, 형님 채널이야. 형님 먹방 해야지. 일로 와.
아니, 한입 먹었는데, 한입 먹었는데, 한입 먹었는데.
야채 튀김을 말아가지고 야미요. 음. 음. 아, 더 먹으려고?
아니 아니 아니요.
음.
형 나와요.
음. 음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음. 와, 우동사리. 아까 맛보셨죠?
네.
음.
형 나와요.
음.
진짜 아기 돼지 삼형제 같아.
아. 드실래요?
네.
네.
안 돼요. 제가 먹을게요.
어, 뒤질래?
음.
투무, 투무 진짜 배우신 분.
와. 와우, 야라. 음. 음.
다 찍었어요?
어?
다 찍었어요?
음, 뭐, 다, 다, 다 먹어요, 자식이.
아니, 다 찍었죠? 아, 그래요?
음.
형, 저희 위아래는 없지만, 아니, 상도덕은.
음, 음. 이래 먹으면 더 맛있다 해가지고.
어, 그래 먹으면 좋아요.
<laughs>
아, 소시지 그만 먹어. 소시지 하나도 못 먹는데. 어, 그니까요.
아까 찾았는데 없었잖아요.
소시지 이거 어떻게 찾는 거지?
<laughs>
소시지 킬러네. 소시지 확 잘라버려.
음.
나와, 이씨.
음.
아, 나와.
어, 어.
소세지 없어.
아니요, 아니요. 포기하지 않으면 있어요. 없네.
오, 와. <laughs>
해야 돼.
해보세요. 아직 안 가셨네.
아직 남았잖아요.
음.
어, 언제까지 드세요?
재생씨 안 가요 자꾸.
야, 양재 나가자.
아, 우리 언제 찍는데?
아, 나갈게.
뭐 먹는데?
런나이 맛이 죽이다 죽이다.